채널을 구독하시면 무료 운세를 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말띠로서 사월의 기운을 맞이하시는 고객님께서는 본인의 태생에서부터 부여받은 생명의 에너지와 자유로운 영혼, 그리고 도전정신을 바탕으로 이번 달 행운을 찾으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해로 불꽃과 같이 뜨거운 열정과 변동성이 동시에 내포되어 있습니다. 말띠의 특유의 활발함과 독립심, 그리고 모험을 즐기는 성향은 사주학적으로 보면 천간과 지지의 상생관계 속에서 창의력과 추진력을 의미하며 다소 급변하는 운세 속에서도 자신의 길을 당당히 개척해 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러한 에너지를 토대로 사월 한 달 동안 운의 흐름에 주의를 기울이며 정밀한 분석을 통한 로또 번호 추천을 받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사주학적으로 고객님께서는 천구백육십육 년생 말띠로서 사주의 구성요소 가운데 불과 목 기운이 특히 두드러지는 특징을 보입니다. 이는 본인의 외적인 활력과 내면의 창의성을 동시에 상징하는 요소로 고유의 도전정신과 함께 대담한 결단력을 발휘하게 합니다. 다만 이러한 기운은 때때로 과도한 자신감이나 충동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신중하게 판단하고 차분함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월의 기운은 이러한 본인의 성향과 어우러져 감각적인 재치와 적절한 균형을 이루게 되며 특히 금전운과 관련된 사주 요소들이 안정되면서 재물운 또한 상승할 수 있는 시기로 해석됩니다. 이와 같이 사주학의 전통적인 해석은 고객님께서 이번 달 로또 번호 선택 시 단순한 우연에 맡기기보다는 본인의 운세와 조화로운 에너지를 고려하여 보다 전략적인 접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풍수지리적 측면에서도 사월은 변화를 예고하는 달로 자연의 주기와 인간의 운명이 서로 얽혀 조화를 이루는 시기입니다. 특히 동남쪽과 남쪽 방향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기에는 행운의 기운이 모여들기 쉬우며 이러한 방향의 에너지를 잘 활용하면 본인의 재물운과 전반적인 운세가 한층 상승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구매하실 로또 티켓을 들고 생활하시는 공간이나 이동 경로에서 풍수지리의 원리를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집안에서는 남동쪽에 작은 행운의 부적이나 상징물을 배치하고 외출 시에는 동쪽 방향의 밝은 곳이나 자연 채광이 잘 드는 장소를 찾으시면 긍정적인 변화가 기대됩니다. 이러한 풍수지리의 원리는 단순히 심리적인 안정만을 주는 것이 아니라 환경에 깃든 기운과 본인의 운세가 상호 보완되어 실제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사월 중에서도 고객님의 에너지와 천체의 움직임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날짜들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사월 중순 이후부터 달의 기운이 극대화되는 시기인 사월 십이일경과 사월 말 무렵인 사월 이십육일경은 고객님의 본래의 에너지가 극대화되어 재물운과 행운이 집중되는 날로 판단됩니다. 이와 같은 날짜에 로또 티켓을 구매하시면 보다 좋은 기운이 배어 나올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이러한 날짜 선정은 고객님의 사주와 주변의 풍수 지리적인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로 단순한 우연보다는 경험에 기반한 전략적 선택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사월 로또 번호 선택에 있어 고객님께서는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의 번호 중에서 본인의 운세와 에너지가 가장 잘 흘러가는 숫자들을 면밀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천구백육십육 년생 말띠로서 전체적인 기운과 사주학적 분석 그리고 풍수지리적 환경을 고려했을 때 추천드리고 싶은 번호는 십칠 번과 이십팔 번입니다. 십칠 번은 사주에서 지지의 흐름과 관련해 물리적 근거와 함께 안정적인 기운을 상징하는 숫자로 고객님의 내면의 의지와 결단력을 나타냅니다. 또한 이십팔 번은 풍수지리에서 행운의 방향과 밀접하게 연결된 숫자 중 하나로 재물운뿐만 아니라 사회적 지위와 인간관계의 조화로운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기호로 해석됩니다. 이 두 숫자는 단순한 숫자 선택을 넘어 고객님의 운세와 생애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리라 예상되는 요소를 담고 있습니다. 더불어 로또 번호 선택은 단순히 행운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고객님께서 평소에 쌓아온 노력과 운명을 향해 걸어온 길, 그리고 앞으로 이루고자 하는 목표에 대한 상징적인 의미를 담아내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생 말띠로서 때로는 격동의 시기를 지나온 경험이 있으시리라 생각됩니다. 이러한 경험 속에서 얻은 교훈과 인생의 굴곡들은 고객님께서 지금까지 쌓아온 소중한 자산이며 이번 사월을 맞아 로또 번호 선택에 있어서도 그 소중한 경험들이 반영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십칠 번과 이십팔 번은 그러한 인생의 굴곡 속에서 자신을 더욱 단단히 다질 수 있었던 순간들을 상징하며 앞으로 다가올 더 큰 행운과 기회의 문을 열어줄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로또 티켓 구매 시점에 대한 추가적인 조언을 드리자면 고객님께서 말씀드린 사월의 특정 날짜 외에도 매주 금요일이나 토요일에 구매하시는 것도 좋은 전략으로 작용할 수 있음을 안내해드립니다. 이는 주간의 흐름과 사회 전반에 퍼져나가는 긍정적인 기운이 그림자처럼 배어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고객님께서는 무리하게 번호를 선택하기보다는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와 사주학적, 풍수지리적 조언을 균형 있게 반영하여 최종 결정을 내리시는 것이 좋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구매 시에는 앞서 언급드린 사월 십이일이나 사월 이십육일과 같이 기운이 극대화되는 날에 맞추어 보다 집중된 마음가짐으로 선택하신다면 그 효과는 더욱 극대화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천구백육십육 년생 말띠의 특성과 사주학적 분석, 그리고 풍수지리의 원리를 종합하여 고객님께서는 이번 사월에 십칠 번과 이십팔 번이라는 두 가지 숫자를 중심으로 로또 번호를 선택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본인의 태생과 운명의 흐름, 그리고 자연과의 조화를 함께 고려한 이러한 선택은 단순한 우연의 결과를 넘어서 오랜 시간 동안 다져진 경험과 지혜, 그리고 우주의 기운이 어우러진 신중한 결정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고객님께서 이번 사월에 제시드린 날짜와 번호 선택 전략을 토대로 한층 더 집중된 마음가짐으로 도전하실 때 분명히 뜻깊고 긍정적인 결과가 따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언제나 고객님의 앞날에 행운과 축복이 함께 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